비즈, 그죠? 요 비즈 이거 입었어요. 이제 막 찾기 시작하실 거예요. 요 비즈 그 원단은 레이온 원단. 네, 레이온 최고급 레이온. 요거는 수입 원단이고, 이 수입 원단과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가는 이 라인의 비즈, 얘는 비즈를 하나씩 다 커팅해 가지고 요걸 하나씩 다 레이스팁 위에다 붙여요. 그런데 얘를 붙일 때, 그러니까 원단에다 바로 비즈를 붙이는 게 아니라 요 원단 위에 망사를 하나 넣고 그 위에다 비즈를 올려야 돼요. 그래야 이, 어, 비즈가, 어, 이렇게 입었을 때 요게 막 이렇게 세탁을 하고 이렇게 우글우글 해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이 비즈 한 통을 그냥 붙여버리면 이게 좀 빳빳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소프트한 거예요. 이렇게 망사 위에다가 이 비즈를 올리려면 얘를 살짝 아이싱 처리를 한대요. 네, 살짝 얼린대요, 망사 원단을. 그래서 비즈를 빨리 붙이고 이렇게 이제 꿰매는 거죠. 꿰매고 난 다음에 걔를 녹이는 작업을 해야 된다. 이게 그냥 쉬운 작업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유 무슨 그 티 한 장에 그래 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그만큼 좋고 이게 세탁을 해도 이 신축이 엄청 좋고요. 이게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죠. 그래서 사이즈 오오육육이 입으시는 사이즈 하나, 그 다음에 칠칠, 팔팔, 구구 이렇게 사이즈가 모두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내 사이즈에 맞는 대로 편하게 입으시는 거죠. 근데 날씬해 보여요. 제가 이런 어깨선이랑 이런 데 봤을 때, 아, 얘는 진짜 날씬하게 잘 나온 애구나, 그걸 느껴요. 제가 이렇게. 음. 그래서 이 라운드의 비즈는 여기 반, 뒤에는 없어요. 그리고 손목에는 이렇게 레이스 처리, 그리고 여기에 비즈티. 그래서 이 원단은 레이온 최고의 고급 백 퍼센트 원단을 수입해서 국내에서 한 곳에서만 제작을 했고, 이 비즈는 일본산 비즈입니다. 네, 그러니까 일본산 비즈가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이제 들여서 우리나라에서 국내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ordering 하시면 삼 일에서 한 오 일 정도 걸려요. 네. 그거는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게 막 만들어 놓고 쌓아놓고 파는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사이즈대로, 근데 이런 티셔츠는 입으시는 것보다 한 사이즈 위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이런 개인적인 의견을 좀 올려드려 봅니다. 그렇게 해서 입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요게 지금 블랙도 있고 호피도 있죠? 요게 지금 호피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호피를 굉장히 좋아해요. 네. 근데 이게 지금 화면상으로는 조명 때문에 이 금색 라인 부분이 엄청 강하게 보이는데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네. 굉장히 얌전해요. 얌전해 보여요. 그냥, 어, 이걸 무슨 색이라고 그러더라? 어, 낙타 카멜색? 네, 딱 카멜색의 그 느낌이에요. 이렇게 막 금색처럼 보이는 그런 바탕이 아니라 딱 카멜 라인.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고급지죠. 그래서 지금 요 라운드가 요렇게 검정과 호피 두 개가 나왔어요. 네, 요 라인은 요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라운드 라인이니까 지금 시즌에 이제 가장 많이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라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블랙 블랙에다가 이렇게 입으시고, 이제 우리 얼마 전에 여, 이 부분이 망사로 돼 있고 여기 아랫부분이 그 이제 레이온으로 돼 있었던 거 있었어요. 그죠? 네네. 얘가 폴라 지금 호피예요. 같은 원단으로 여기까지 쭉 올렸어요. 이게 폴라가 되게 이렇게 입으면 되게 예뻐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폴라가 너무 죄면 여기가 이중턱이 돼버려요. 제가 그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또 폴라가 또 너무 이렇게 헐렁하다? 그러면 이렇게 아래로 축 처져 버려요. 그래서 문제가 있죠. 그래서 이 폴라의 이 턱선을 되게 잘 잡아야 되는데 이 옆면에 살짝 셔링을 잡아가지고 이게 아래로 내려오지 않으면서 이렇게 목 라인을 잘 잡아줘요. 얘 검정색하고 호피 이렇게 두 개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입으시고 이제 가디건에 이렇게 입으시면 이렇게 여기 폴라가 나왔어요. 롱 가디건에다가 이렇게 입으시면, 네, 그 다음에 만약에 호피 가디건 가지고 계시면 이 안에 폴라가 검정이 있거든요. 검정 입으시면 돼요. 사이즈별로 나왔어요. 기장도 엄청 좋아요. 옆에 슬릿 살짝 있어요. 뭐 입어보신 분들이야 워낙 잘 알 테니까. 저는 지금 요 폴라를 팔팔 입었어요. 팔팔. 그러니까 배도 너무 졸리지 않고, 그죠? 이 암홀도 저한테 딱 좋고요. 그리고 목도 너무 죄지 않고요. 그래서 폴라 입으실 때 한 사이즈 위 입으세요. 이렇게. 굉장히 이지적으로 보이죠? 네. 이렇게. 부분 엄청 얌전하죠. 팔 부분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아우터처럼 그냥 툭 걸치셔도 돼요. 네, 가디건처럼. 그리고 여기가 조임이 엄청 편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올려서 입으면 여기에 이 퍼프 소매의 벌, 볼륨? 네, 요게 아마 느껴지시겠죠. 얘가요, 이걸 다 피면 이렇게 그냥 펑퍼짐한 라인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편안하게.
얘는 일단 먼저 말씀드리면요, 키 백육십오 이상 언니들은 입지 마세요. 기장이 숏해요. 근데 나는 워낙 크롭이나 숏을 좋아해 하시는 언니들은 괜찮아요. 근데 네, 저는 백칠십일이니까 지금 저한테 이렇게 기장이 와요. 이 옆선에서 보시면 옆이 좀 보일 수, 보이겠죠, 당연히. 뒷선 이래요. 얘는, 얘는 좀 키가 백육십오 아래의 언니들. 작으면 작을수록 예쁘다. <laughs> 사이즈는 있어요. 미디움, 라지 이렇게. 옆에 이렇게 스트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스트링을 줄여요. 봉긋한 꽃잎처럼 되죠. 네, 이렇게 앞부분에 조글조글 이렇게 스트링 잡고 뒷부분, 그죠? 그죠? 네. 단추는 다 싸게 단추. 약간 점퍼 스타일의 블라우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팔 내리면 팔 이렇게 예쁘게. 네. 팔이 좀 길다? 당연히 길어요. 얘는 아래 프릴 부분이 이렇게 돼 있어서 팔이 좀 기네? 그럼 나는 이렇게 좀 접어서 올려볼까? 뭐 이런 거는 그냥 뭐, 네, 이거 접기도 되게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네, 이렇게 올려서 예쁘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나 원래대로 나는 좀 이렇게 백작부인처럼 입을 거야. 이것도 가능하시고, 아니면 위로 이렇게 쑥 올려가지고 나는 볼륨감을 느낄 거야. 그러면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약간 점퍼 스타일. 단추는 홍단추인데 싸게 단추. 난 컬러를 좀 올릴래. 컬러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그죠? 예쁘죠? 그냥 편안한 티셔츠. 티셔츠 라인. 자, 기장은 저한테 어디 오냐면요. 저 지금 청바지 안 벗었거든요. 기장은 저한테 여기 와요. 청바지에다 이렇게 배색해서 입어도 돼요. 옆에 포켓 있어요. 사이드 포켓. 네. 그리고 소매 기장은 어, 아마 구 부 정도 나올 거예요. 네. 저한테는 훨씬 짧지만. 그래서 소매를 조금 올리고 싶으면 이렇게 커버링해서 올리셔도 돼요. 어차피 팔꿈치는 다 가려져요. 그렇다고 완전 긴 팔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좀, 어, 답답하겠죠. 얘는 사실 원피스로 나왔어요. 원피스. 원피스형 롱 셔츠, 롱 남방. 네. 셔츠는 아니구나. 롱티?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박시하게 입을 수 있는 편안한 옷이에요. 전 아래다 이제 청바지 배색해서 입었죠. 요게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이 목 라인이 되게 좋아요. 머리 진짜 엉망이다. <laughs> 목 라인이 요렇게 여기에 소매 절개 라인이 요렇게 있어요. 네.
목 라인이요. 같은 이런 커팅으로 돼서 오버록 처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목 라인이 이렇게 너무 올라오는 라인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렇게 라운드로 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살짝 돼 있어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어, 면 원단이 좋으니까 막 목에 걸리거나 그런 거 없어요. 근데 이게 주름을 가리는데 좋네요. 이렇게. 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원피스로 입으세요. 좀 이제 키가 작으신 언니들, 제가 어저께 백오십이인 동생을 만나서 한번 입어보라고 했더니 진짜 그 무릎과 종아리의 중간 정도 길이로 오게 딱 예쁜 원피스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래다가 이렇게 오글오글 양말 신고 스니커즈 운동화 같은 거 신으면 진짜 예쁘겠다. 그리고 위에다가 이렇게 뭐 아우터 같은 거 하나 입으면 예쁘겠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얘도 그렇게 편안하게 입으시면 돼요. 아까 이제 호피 가디건 샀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면 호피 가디건 위에다 입으셔도 그냥 랩핑해서 입으셔도 좋으실 거예요. 그냥 편하게 입는 옷. 얘는 원단이 일단 너무 좋아요. 그리고 아랫부분이 이렇게, 네, 이렇게 롤링 테이프 처리가 돼 있어요. 네, 데끼 처리돼서 롤링으로 이렇게 말려져 있어요. 되게 멋스럽게 나온 거죠. 이런 거에다가 이제 목걸이 하나 툭 하시는 거예요. 너무 밋밋하니까. 이런 거 하나 하셔도 좋고, 꼭 추워지면 이제 원피스 아니고 아래 바지 입으셔도 좋겠죠? 이렇게 바지 입으시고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다 모자 하나 얹어볼까요? 이제 이렇게 이렇게 입으시는 거죠. 스타일 좋죠? 네, 이렇게 입으시는.